열차단을 좋게 하려면 좀 진한 거로 해야 하지 않을까요?
틴팅 필름이 진하면 열 차단 효과가 좋다?
안에 보이지도 않게.
확인을 위해 틴팅 농도가 다른 차 두 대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차 안에 아이스크림을 넣고 경과를 지켜봤는데요. 예상과 달리 어두운 틴팅 필름 차량의 아이스크림이 오히려 더 빨리 녹기
어?
훨씬 빠른데요?
아, 그래요?
시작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걸까요?
필름이 진하다고 해서 그 열차단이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자외선, 적외선 차단은 필름지의 재질이 좌우한다는데요. 특히 효과가 좋은 것이 바로 이 세라믹 재질이랍니다.
변질이 없이 그냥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구성이 높은 세라믹은 탈변색률이 낮을 뿐 아니라 자외선 차단과 열 차단 기능도 뛰어나다는데요. 열을 차단하면 차 안의 온도가 내려가 에어컨의 사용을 줄여주므로 연비 절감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렇겠죠.
실제로 일반 차량보다 세라믹 틴팅을 마친 차량의 내부 온도가 확연히 낮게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아.
그렇다면 실제 운전자의 느낌은 어떨까요?
체감적으로도 시원한 것 같아요. 눈이 많이 안 부시고 음. 전에는 훨씬 눈부셨거든요.
여름철 자외선, 더 이상 방치는 그만! 올바른 자외선 차단법으로 피부 건강은 물론 더위까지 싹 날리세요.